너 맛있 아니었어? 내가 약간 핸드 이거 보세요. 이렇게 초반에 이렇게 켜지. 푸딩해지. 야 진짜 이거다 이거. 네, 푸딩 맥이 2시간 전 휴대폰 한 개가 없어서 푸딩하다.
오늘 뭐 먹었어?
죄송합니다.
아니? 응. 얘기해 줄 수 있어?
다음은
안 힘들겠어? 얘기해 주는데?
이렇게 카메라
비행기 뭐?
이거 유심이 없어서 유심이 없어서
살짝 이렇게
오 USB 있고
없는 사람
어,
카메라 있는데 찍혔어.
어,
이 다음은
응.
그리고 이름을 모르지만 일단
이렇게
탔어?
오
그리고 내가 안 탔지만 제일 무서운 거.
뭐,
이렇게 뒤집어졌어.
미
뭐가?
놀이기구가.
이렇게 꼬르게 뒤집어졌어?
그리고 빙글빙글 돌다가도
오 서치
또 이렇게 원래대로
요 서치 그거 이거 봐봐.
어, 되게 어렵게
이렇게 가능하다.
그 중에서 우리 반에 몇 명이 탔어.
푸딩이 가능해. 이렇게 4분 몇 시다?
어려운데 그걸 탔다고?
10시 14분.
어디 해운대?
이거
김경민은 안 탔을 것 같고.
회전목마?
이렇게 HQ9 이렇게
그거
갤럭시 A13.
친구 한 명이 이거 타면 멀미한다고 못했지만
에이, 같이 오는 거야. 같이 온 거는 카메라가
퍼레이드는?
이거 잘라졌어.
퍼레이드 안 봤어?
카메라 이거 봐봐.
어, 그게 퍼레이드야.
카메라 휴대폰 카메라 찍는 건 찍는데 심각해. 같이 오는 건 심각해. 세노 스캐거는 괜찮아. 오, 오, 자지가.
이런 게 있었어. 마코토
여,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근데 일곱
카메라 괜찮아요.
안 갔으면 후회할 뻔했네.
<clears throat>
가길 잘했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장치하고 뭐 하늘 위 그거 걸어 돌아다니는 거 있거든.
이렇게 이거
밑에서
SK텔레콤, 이거 SK텔레콤이랑 원래 게티랑 LG U 플러스랑 오렌지 해외 오렌지 폰 게티아 폰이에요.
이렇게
봤어.
야,
그림으로 돼 있지 않아?
여수저 네.
이렇게 이거 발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 손 잡고 갔다.
문 열 시간 6시 30분. 문 닫는 시간 10시 정도.
7개인가
야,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8개라고.
요 발판 이렇게
010-8115-6239로 전화하고 싶으면 전화하고, 거래하고 싶으면 전화하고 찾아서 주는 거예요.
줄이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어가지고 발판 이렇게 있고.
와우! 우! 오케이. 세노스케는 이제 아니미 때문에 끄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해요. 안녕.